안녕하세요, 마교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5호 점토 만들기를 제가 1편을 올렸거든요. 그냥 5호호 점토 만들기로 했어요. 근데 5호 점토 만들기였습니다. 이번에 5호 만들기고요. 어머, 죄송합니다. 제가 그때는 막 손 때문에 좀 안 보였던 거 죄송합니다. 엄마. 어머, 어머. 되도록이면 위에서 보고 싶은데 일단 밑으로 보여드릴 수밖에 없어요. 잠깐만요, 여러분. 안 보여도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. 이제부터 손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손 사이에 있던 걸 손으로 다 떼고 있습니다, 제가. 잠깐만요, 여러분. 지금 손에 5호 점토들이 묻었어요, 제 손에. 지금 제가 정지를 안 한 이유가 있으니까 정지 안 한 거 정말 죄송합니다. 오, 점토 만들기는 정말로 많이 하면 오래 걸리고 조금 하면 별로 안 걸리고. 그리고 적당히 하면 적당히 걸리고 그러잖아요. 근데 지금 너무 많이 한 것 같아요, 제가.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. 카메라. 엄마! 고정을 해야겠어. 짠! 완성했네요. 여러분, 많이 하시면 지금 저처럼 너무 힘듭니다. 조금조금씩 하세요. 지금 저희 강아지가요, 제 방을 난장판으로 만들어놔가지고 제가 아는 애 중에서요, 진짜로 귀여운 애들 있어요. 귀여운 애. <clears throat> 이렇게 양이 없는데 여러분 잠만요. 원래 이거보다 양이 많아야 되지 않나? <clears throat> 다 이게 다 묻어 있었어요, 여러분. 제가 시끄럽다면, 만약에 안 시끄럽지만 시끄러우시다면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저희 엄마 아빠 무슨 중요한 얘기를 하고 있어서 이번엔 조금만 짜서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? 하기 전에 잠깐 통 있는 걸 다 떼주고 이 작은 걸로 어머야, 조금만 좀 적당히 짜서 저 옛날에 영상 안 올렸거든요. 한번 아빠랑 있을 때 해봤어요. 그때 오호를 완성시켰지만 <clears throat> 오호가 터져버렸다는 그 사실 엄청 슬픔. <laughs> 엄마야, 고정 단단히 했는데. 벌써부터 되려 하지는 않지만 되려 하는데 벌써부터. 아까 했던 거랑 완전 천지 차이입니다. 천지 차이. 자로에서 그런가? 이렇게 오호 점토가 완성되었습니다. 이거 랩도 정말 잘 되죠. 오호를 만들려면 랩이 잘 돼야 돼요. <clears throat> 피부 색깔이 왜 이리 갈색으로 보이지? 이거 보시면 요렇게 후드럭 만들어 좀만 더 추가해볼게요. 조금만 더. <clears throat> 좀 많이는 안 하고 조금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<clears throat> 이게 대박 안 좋은 점이 주의사항을 읽어보시면 될 겁니다.
밖에 지금 저희 엄마랑 아빠가 날씨 흐림이에요. 엽, 요 대왕이랑 한번 딱 섞어볼게요.
그래, 그래도 남들은 오전 예배 때 안 하잖아.
정말 느낌 신기합니다.
오전에도 하고 일
한 번 더 해볼게요. 저는요,
기장이 뭐야?
딱 한 명 빼고, 제가 제 단짝만 빼고 양보를 받은 적이 한 번도 없다요. 신기하죠? 들어오지 마세요. 들어오지 마세요. 들어오지 말랬답니다.
그럼 교회 돈으로 한단 말이야? 장로들이 돈 내서 한단 말이야?
네, 여러분 이렇게 하는데요. 이렇게 하면 얼공된다요. 일단 제가 완성시킬게요. 여러분 다음 기회에 합시다.